자, 여러분 워크숍 제작회의 시작할게요. 테이핑이 되어 있고 이제 전마루만 올리면 되는데 이제 무대 형식 치수 재는 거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배우들은 동선 같은 거는 무조건 지켜주셔야 되고, 그리고 연출님도 제가 볼 때는 그 씬별에 뭐 강조되었으면 하는 부분들 있으면은 말해주셔야 되고.
제가 이번에 좀 빨리빨리 쳐야 되는 큐들이 많다 보니까 사운드플랜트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려고 해요. 이게 그냥 쉽게 말하면 launchpad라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적이지 않게 가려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전체적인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나 이런 이미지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한번 염색을 해봤고요. 지금 색깔이 조금 빠지긴 한데 약간 이런 식으로 작가 심상의 상징적인.
저희 포스터입니다. 예.
와, 드디어 너무 예쁩니다.
포스터가 나왔고, 저희 강지수 친구가 네, 만들었어요.
아.
고생했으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